안녕하세요. 안티에이징의 진심인 강남 글로리 김의진 원장입니다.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의 어느 부위에 주름이 생기고 어디 주름이 짙어지는지 눈에 잘 보이시죠? 주름 외에 다양한 이유로 얼굴에 단점이 보이고 신경 쓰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도 이런 주름과 볼패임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쥬베룩을 찾으시는 고객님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쥬베룩은 피엘에이 성분과 히알루론산이 결합된 자가 조직재생 콜라겐 부스터입니다. 피엘에이는 나이 들며 점점 콜라겐이 감소될 때 체내에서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서 자연스럽게 볼륨을 주는 성분이고, 히알루론산은 수분 공급과 상처 치유를 관여하는 조직 재생 과정을 돕는 성분으로 이 두 가지 성분이 결합되어 체내에 주입되었을 때 자연스러운 볼륨을 주게 됩니다. 쥬베룩 시술을 하고 나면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쯤이면 주입한 물질은 거의 사라지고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 완전히 없어지면서 배출됨으로 안전합니다. 쥬베룩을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띠고 있고, 입자 내부를 더 자세히 보면 그물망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입자의 크기가 곱고 이런 형태로 굉장히 잘 수화되기 때문에 뭉침 가능성을 많이 낮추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부위에 고루고루 안정적으로 잘 주입시킬 수 있게 됩니다. 쥬베룩이 필요한 케이스는 첫 번째, 늘어진 모공이나 흉터가 있을 때, 두 번째, 입가, 팔자주름, 이마 등 다양한 부위의 잔주름 개선이 필요한 경우, 세 번째, 깊은 칼주름일 경우 개선을 위해서 장기적인 반복 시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꺼진 부위를 볼륨으로 채우거나 피부층의 강화로 기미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쥬베룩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직접 시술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쥬베룩 스킨을 받으러 오셨어요?
저 모공이요.
네, 어, 전체적으로 모공 개선을 위해서 쥬베룩 스킨을 표면에 주입해서 콜라겐 생성을 통해서 모공을 개선시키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편하게 계시고요. 자, 아프면 말씀하세요. 자, 시작할게요. 얼굴 전체 모공이 고민이셔서 얼굴 전체에 쥬베룩 스킨을 주입하도록 할게요.
네.
어, 원래 쥬베룩은 손주사로도 할 수 있는데 이 기계가 더마샤인이라는 기계거든요. 시술자가 손으로 하다 보면은 균일하게 들어가지 않는 단점도 있어서 균일하고 같은 층에 골고루 주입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장점이어서 더마샤인을 이용해서 쥬베룩 스킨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고개 돌려볼까요? 어, 일반이랑 볼륨은 같은 제조사에서 나온 건데요. 이름만 다르고 성분은 똑같습니다. 근데 일반은 이렇게 쥬베룩 스킨이라고 불리는 것처럼 피부 표면에 주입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잔주름 그리고 흉터를 개선하고요. 쥬베룩 볼륨은 피부 깊은 층에 주입해서 volumizing을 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차이점은 입자 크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쥬베룩 일반이 입자 크기가 작고 피부 표면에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고요. 입자 크기가 큰 볼륨은 쉽게 생각하시면 필러처럼 볼륨을 증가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자나 눈 밑 꺼짐도 가능하고요. 울트라 콜처럼 많이 찾아주시는 부위예요. 상관은 없는데요. 필러 시술 직후보다는 필러 시술한 뒤에 붓기가 빠졌을 때 하는 것이 정확한 디자인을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눈 밑 꺼짐도 가능하고요. 울트라 콜처럼 많이 찾아주시는 부위예요. 보통 위험성은 모든 콜라겐 boosting 시술이 마찬가지지만 결절이 문제인데요. 어, 이 결절은 사실 잘 생기지 않게 하려면 간호사 선생님들이 수화를 잘 시켜주셔야 되고, 시술자인 의사 선생님들도 시술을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거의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한 번만 받아도 효과는 있고요. 세 번을 다 받아도 효과를 잘 체감하지 못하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다만 세 번 받으시면 객관적으로 전후 사진을 통해서 volumizing이 된 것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마다 느끼는 체감도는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통 히알루론산이 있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도 효과가 있는데요. 삼, 사 주 뒤에 히알루론산이 사라져도 콜라겐 boosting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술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얼굴 전체 모공 때문에 제가 쥬베룩 스킨 시술을 했는데 어, 삼, 사 주 정도 지나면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효과 보실 수 있고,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받으시면 효과가 더 좋아질 수 있을 거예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쥬베룩 시술이 끝났습니다. 네, 환자분께서는 얼굴 전체의 모공이 고민이셨는데요. 따라서 모공 개선을 위해서 쥬베룩 스킨을 통해서 피부 표면에 쥬베룩을 주입하여서 콜라겐 생성을 통해 모공 개선을 위해 도움을 드렸습니다. 쥬베룩 시술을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다양한 정보를 더 얻고 싶다면 알람 설정까지. 안티에이징의 진심인 강남 글로리 김의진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